안녕하세요, 수수입니다. 제 동생이 분당 카페를 검색하다가 발견한 랑데자뷰라는 카페에 다녀와 봤어요. 검색해보니까 부산 서면이 본점이고 서울에도 많은 지점이 있는 유명한 카페더라고요. 그중 최근 오픈한 서현점은 서현역 일 번 출구 쪽에서 로데오 거리 끝까지 쭉 걸어가다 보면 위치해 있어요. 금화빌딩 지하에 위치해 있어서 내려가 보면 와, 진짜 인테리어가 너무 예쁜 카페가 딱 나타납니다. 바닥 뭐 나무인지 뭐 코코넛인지 그 자재이며 black and wood톤의 세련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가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곳곳에 사진을 남길 수 있는 포토존도 진짜 많더라고요. 내부는 서현역 카페 중에서 가장 넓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넓고 좌석도 많습니다. 약간 어둑한 편이지만 밝은 쪽에서는 공부하거나 일하기에도 괜찮은 것 같아요. 화장실도 내부에 있습니다. 메뉴를 볼까요? 개인적으로 분위기가 아무리 좋더라도 커피가 맛없는 카페는 한 번만 가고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곳은 커피도 맛있었어요. 시그니처 메뉴인 랑데자뷰는 바닐라 베이스의 달달한 커피인데요. 인위적으로 달지 않아서 어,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방문할 때마다 주문한 메뉴입니다. 기본 커피들도 산미가 없는 진하고 고소한 맛으로 맛있었어요. 케이크 중에서는 얼그레이 케이크 좀 덜, 덜 달았고 녹차 케이크는 녹차 맛이 되게 진해서 녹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드시면 좋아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분당과 제가 자주 가는 지역들의 맛집과 카페, 핫플들 리뷰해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